어, 지금 이 엔진은 천사백 마력입니다. 알피엠은 천구백이고요. 어, 배기량은 사십 점 구 리터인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십일 리터라고 보면 되겠죠. 영 점 소수점 영점에서요. 그러니까 그 구일일 엔진이 두 대가 올라갔다고 하면은 거의 뭐 될 정도로 그런 엔진입니다. 어, 무게는 만만합니다. 그 뭐 웨이차이 뭐, 어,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중국의 웨이차이, 프랑스의 보두안, 그 엔진보다 약 한, 어, 한 얼마 더 무거울까요? 한 칠백 킬로그램? 칠백 킬로그램, 팔백 킬로그램가 더 무거울 겁니다. 전체 토탈 무게가요. 배기량이 이렇습니다. 엔진이 십이 기통입니다. 사실 저희 동구 엔지니어링에서 이 엔진은, 어, 사실대로 얘기, 솔직히 얘기하면 처음 엔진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어업인, 어업인 여러분과 그, 어, 수산인 여러분한테, 어, 홍보해드리고, 어, 이런, 어, 정보력을 주기 위해서 이, 이 미디어를 좀 찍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현재, 어, 음, 에프오, 그러니까 에프오 그 경유일타죠. 어, 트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배기 집합칸이고요. 예, 터보고요. 인터쿨러고요. 예, 해수 라인이 이렇게 인터쿨러를 거쳐서 청수 탱크로 들어가서 청수 탱크에서, 어, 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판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독일에서 이렇게 많이 만들죠. 유럽이나 독일 쪽에서 많이 만드는데, 어, 청수 탱크 내관으로, 그 인서트 내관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썼습니다. 예, 썩지도 않고요. 예, 내관으로 되어 있어서요. 이게 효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해수 strainer가 바깥에 외부에 이 동, 해수 펌프 동기 아닙니까? 외부에 있고, 여기에, 어, 인서트가, 아, 인서트 안에 해수 strainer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한 번씩 가끔 청소해 주면 됩니다. 어, 해수 펌프고요. 해수 펌프는 삼 인치가 되고 있습니다. 삼 인치고요. 예, 경유는 이, <clears throat> 이게 피드 펌프가 기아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자식하고 똑같이 만들어지겠죠. alternator가 V가다 형식으로 해서 이 밑에 있습니다. 이게 좀, 음, 적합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일 붓는 것도 밑에서 적합하지 않은데, 케이지는 저희가 옮길 수는 없을 것 같고, 지금 해, 어, 오일, 어, 뭡니까, 부, 붓는 입구, 입구는 여기 위로 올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조해서 이 위에 호스로 해서 옮기면 되겠죠. 어, 저희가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오일 쿨러입니다. 오일 쿨러고요. 이건 오일 필터입니다. 오일 필터가 네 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엔진 배기량이 사십 리터가 넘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유량 게이지고요. 그러니까 유량, 아니, 유량 게이지가 아니라 그, 그 부동액 게, 게이지고요. 어, 이렇게 해서 배기 집합칸, 그 다음에 스타트 모타, 스타트 모타, 어, 그 뭡니까, 마그네트, 보조 마그네틱이죠. 네, 터빈, 흡입, 흡입 그 배기, 어, 뭐, 아니 흡입 그 뭡니까 매니폴드하고요. 터보가 트윈이고요. 어, 인터쿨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속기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수 라인은 여기에서 이리 와야 되고, 어, 여기에서, 어, 여기로 와야 되거든요. 이제 감속기로 온다는 얘기겠죠. 어, 각종 센서들이 이렇게, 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불안자가 지금 불안자, 불안자식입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그리고 이게 곧 있으면 지금, 어, 이 엔진도 전자식 엔진이 출고, 출, 출고가 됩니다. 올 후반기, 그러니까 지금 상반기라고 하반기 때, 예, 그렇게 바뀐답니다. 지금 저희 회사에 오시면 이 엔진을, 어, 만날 수가 있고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배는 십팔 톤 긴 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엔진을 보고 선주, 어느 한 선주께서 다시 계약하신다고 하는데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토크죠. 어마어마한 힘이죠. 어마어마한 토크, 어마어마한 힘이죠. 예, 이렇습니다. 어, 엔진을 한번 만나고 싶거나 보고 싶거나, 아, 이런다면 저희 회사에 오시면, 예, 구경할 수 있습니다. 선주께서 트롤링은 사용 안 한다고 해서 트롤링은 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 여기 이 배는, 어, 프로펠러가, 어, 보통 세 날, 네 날 그러지 않습니까? 보통 세 날, 어, 보통 네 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세 날은 거의 사라지고 네 날로 합니다. 네 날로 한 이유가 감속기도 감속기지만 인치도 인치지만 진동이 줄어들고요. 압력이 높아서 그러는데 지금 현재, 어, 다섯 날은 더 압력이 더 높겠죠. 예, 그렇게 해서 다섯 날로 제작을 할 계획입니다. 프로펠러는 여섯 날도 있습니다. 일곱 날도 있습니다. 세 개예요. 근데 저희는 지금 이번에 이 설계를 다섯 날로, 어, 지금 현재 설계하고 있고 제작, 제작 중입니다. 이달 말 정도에 이제, 어, 저희 회사에, 아, 이달 말이요. 칠월 한, 한 십오 일 정도나 십 일 정도나, 어, 어, 스크루가, 어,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오답본부입니다. 자, 이렇습니다. 한번 이 엔진을 거치하고, 뭐 엔진을 계약하고, 놀, 뭐, 뭐, 뭡니까, 뭐, 어, 사고 안 사고, 배를 짓고 안 짓고 이런 걸 떠나서 한번 구경할 만하다. 그리고 구경할 할 만하다. 그리고 한번 보고 싶다. 이런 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으로 사로 되니까 한번 오셔서 한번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동구엔지니어링입니다.